오늘은 사순절 넷째 주일입니다. 사순절 기간 매주 월요일 오전 7시마다 유튜브 안양감리교회 채널에 올라가는 사순절 신앙여행, 나는 믿습니다 영상을 통해 은혜로운 사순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4월 온가족 감사새벽기도회가 4월 1일 금요일 오전 5시 30분 예루살렘 성전에서 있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참여하셔서 4월을 감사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2022년 2분기 153 기도집이 발간되었습니다. 기도집은 안양감리교회 앱을 통해 보실 수 있으며 안양감리교회 유튜브 채널에서도 영상으로 기도하실 수 있습니다. 제2누리 분기별 교육계획서 제2팜팜 22호가 발간되었습니다. 각 가정에서 자녀 신앙교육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제2팜팜은 안양교회 홈페이지, 자료실 제2누리 교육자료에서 내려받아 보실 수 있으며 신청한 분에게는 우편으로 발송됩니다. 2022년 봄학기 온라인 제2스쿨이 개강합니다. 미취학 부모를 위한 어부바 학교와 초등학생을 위한 제8기 안양 성품학교, 초등학교 3학년에서 6학년을 위한 제9기 글로셉 영어성경학교, 중고등학생을 위한 제9기 청소년 제자훈련입니다. 신청은 4월 5일 화요일까지 각 학교별 온라인 QR코드를 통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 이미지 광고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우 소식을 나눕니다. 이상으로 공동체 소식을 마치겠습니다.